안녕하십니까. 코로나19로 인한 디지털 커머스 마케팅 변화에 따른 분석 자료를 소개해드릴 배재대학교 전자상거래학과 서동현입니다. 목차는 서론, 본론, 결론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소비자 소비 패턴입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가 확산됨에 따라 사회적 거리두기가 강화되고 사회 속 거리두기로 전환한 후 사람 간의 접촉을 통한 감염을 피하기 위해 전국적으로 외출 자제, 재택근무 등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외출을 자제하는 분위기가 형성되면서 소비자들의 소비 패턴 또한 대면 서비스에서 비대면 서비스로의 전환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에서 발표한 2020년 2월 업태별 매출 구성비를 살펴보면 유통업체의 전체 매출에서 온라인 유통이 차지하는 비율은 50%로 증가하는 반면 오프라인 매출 부문은 29.1%로 전년 대비 9.1% 감소하였습니다. 이런 현상은 소비 온라인화가 확산되면서 기업 또한 소비자에게 맞추어 비대면 마케팅 서비스, 즉 언택트 마케팅을 실시하고 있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언택트란 접촉의 의미인 컨택와 부정사인 un의 합성어입니다. 언택트 마케팅은 이미 무인, 셀프, 자동화의 방식으로 소비자에게 제공되고 있지만 코로나 확산으로 인해 기업에게 빠르게 전파되고 있습니다. 본 논문에서는 변화하는 소비자의 소비 패턴에 대응하여 기업의 언택트 마케팅 사례를 분석 및 제시함으로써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진행되어야 할 마케팅 전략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마케팅 사례 첫 번째, 무인 편의점입니다. 글로벌 이커머스 기업인 아마존은 세계 최초의 무인 편의점 아마존 고를 오픈하였습니다. 아마존 고에서는 인공지능, 머신러닝 등의 최신 기술이 적용되어 아마존에서 제공하는 어플리케이션에 QR코드를 스캔하고 들어간 뒤 직원과의 대면 없이 구매할 물품을 들고 나가면 어플리케이션을 통해 자동으로 계산이 가능합니다. 또한 국내 기업인 CU 편의점 역시 하이브리드 매장인 바이셀프를 운영하여 CU 멤버십 회원 기반으로 모바일 어플리케이션을 이용해 기물 파손 및 도난 위험도 감소하고 있습니다. 또한 키오스크는 대표적인 비대면 서비스의 하나입니다. 인건비 절감 및 비대면 소비 트렌드에 부합하면서 대중화 진행 중입니다. 코로나 이후에도 지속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서비스입니다.
두 번째 사례는 live commerce입니다. Live commerce란 인터넷 라이브 스트리밍 플러스 이커머스로 실시간 네트워크 스트리밍을 통하여 인터넷 방송 콘텐츠를 소비자들에게 실시간으로 송출하는 서비스입니다. 국내 기업 사례로는 그립이라는 어플리케이션이 있습니다. 쌍방향 소통을 통해 상호작용이 가능하며 판매자와 소비자가 채팅을 통해 실시간으로 소통하고 판매자는 소비자의 피드백을 반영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소비자는 상품을 간접적으로 경험하여 제품을 구매할 수 있는 전자상거래 방식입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이 실제 그립톡을 이용해보고 캡처를 뜬 화면입니다. 세 번째 사례는 온택트 문화입니다. 온택트 문화란 뉴노멀 시대에 따라 새롭게 나온 문화로 언택트 플러스 연결의 의미인 on을 더한 개념입니다. 기존에 오프라인에서 진행되었던 연결이 아닌 온라인을 통한 새로운 연결 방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온택트 문화는 새로운 트렌드로 자리 잡아가면서 다양한 방식으로 디지털과 접목되고 있습니다. 온택트 문화의 사례로는 먼저 글렌피딕의 온라인 시음회, KB국민은행의 온라인 취업 박람회, 산업통상자원부 한국중견기업연합회 기업은행 공동 주최의 2020년 중견기업 온라인 일자리 박람회가 있습니다. 코로나19가 장기화되면서 기업들은 발빠르게 언택트 서비스를 도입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언택트 서비스들은 온라인 마케팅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는 상태입니다. 관련 연구 분석입니다. 위에서 관련 사례로 들었던 무인 편의점, live commerce, 온택트 문화를 분석한 결과입니다. 첫 번째, 언택트 서비스인가? 세 가지 사례 모두 언택트 서비스를 기반으로 한 서비스입니다. 두 번째, 모바일을 이용하는가? 역시 세 가지 사례 모두 모바일 어플을 이용한 서비스입니다. 세 번째, 인건비가 줄어드는가? 무인 편의점과 온택트 문화는 인건비가 들지 않는 서비스만을 제공하기 때문에 인건비가 들지 않지만 live commerce는 인플루언서 섭외, 게스트 섭외 등 섭외 비용이 소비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이커머스와 결합 가능한가? 무인 편의점은 어플을 이용하여 인증을 한 뒤 구매를 하는 방식이기에 아직까지 온라인 구매는 가능하지가 않습니다. 다섯 번째, 코로나 사태 이후 활발히 진행될 가능성이 있는가? 코로나 사태 이후에도 소비자들은 안전하고 편리한 비대면 서비스들을 선택할 것입니다. 관련 사례 세 가지 모두 비대면 서비스에 적합한 서비스이기에 활발히 진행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유통시장의 변화입니다. 국내 유통산업은 2015년 유통업체의 침체기와 함께 유통업태 전반의 성장이 정체되었지만 온라인 유통시장은 견고한 성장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온라인 유통 채널의 성장은 스마트폰 보급률 확대에 따른 모바일 쇼핑 시장의 증가에 기인합니다. 기존의 오프라인 유통업체들의 온라인 매출 비용이 증가함에 따라 온라인 부문이 확대가 되었습니다. 또한 코로나19 확산에 따라 인터넷, 홈쇼핑과 같이 비대면이 가능한 판매 채널은 동기 대비 크게 증가하였고, 언택트 트렌드와 맞물린 온라인 쇼핑의 증가세는 지금과 같이 꾸준한 성장세를 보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러한 결과를 통해 온라인 채널은 늘어난 고객 주문량을 원활히 소화할 수 있는 물류 시스템, 플랫폼 인프라, 유통구조 등을 구축해야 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자리 잡을 마케팅 전략입니다. 첫째, 온라인 동영상 마케팅입니다. 영상 콘텐츠의 성장세는 유튜브의 등장과 동시에 예견된 일이었습니다. 실제 중국의 온라인 시장 규모는 2020년에 약 2,940억 위안에 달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고, 국내 온라인 시장 규모 또한 유튜브의 이용 경험률이 전체 69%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현재 많은 기업들이 유튜브를 통해 영상 콘텐츠 마케팅을 진행하고 있으며, 특히 코로나가 확산됨에 따라 온라인 동영상 시장은 자연스럽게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소비자들은 영화관을 가는 대신에 집에서 OTT 서비스를 통해 영화와 드라마 콘텐츠를 감상하며, 이는 유튜브 및 영상 스트리밍 업체의 시청 비율이 높아짐을 의미합니다. 또한 온라인 동영상 시장 규모가 성장함과 함께 국내의 라이브 스트리밍 커머스 시장 또한 성장할 것입니다. 라이브 커머스 시장은 코로나와 함께 트렌드로 부상하였습니다. 소비자는 라이브 커머스를 시청하며 실시간으로 제품을 구매할 수 있고 오락으로서 즐길 수도 있습니다. 소비자의 반응과 라이브 커머스의 매출 향상 기여도를 봤을 때 국내 라이브 커머스 시장은 코로나 종식 이후에도 보편적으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두 번째는 O4O 마케팅입니다. O4O란 online for offline, 오프라인을 위한 온라인의 약자로 기업이 온라인을 통해 축적한 기술이나 데이터, 서비스를 상품 조달, 큐레이션 등에 적용해 오프라인으로 사업을 확대하는 차세대 비즈니스 모델입니다. 국내 기업 한샘의 사례로는 소비자가 온라인에서 공간 패키지를 고른 후 상담을 신청하면 최적의 오프라인 매장을 배정합니다. 부엌 패키지부터 집 전체 공사 패키지까지 온라인으로 리모델링을 연결하는 시스템입니다. O4O 서비스는 오프라인 공간에 가치를 둠으로써 온라인, 오프라인 산업이 함께 상생할 수 있는 정략으로 기존의 온라인 마케팅이 부진했던 온라인 산업이 활발히 성장할 수 있는 가능성을 열었습니다. 앞으로 O4O 서비스는 언택트 소비라는 트렌드와 부합함에 따라 오프라인 공간의 매출을 증대하기 위한 전략으로 채택될 것입니다.
코로나19 확산에 따라 인터넷 홈쇼핑과 같이 비대면이 가능한 판매 채널들은 동기 대비 크게 증가하였으나 오프라인 쇼핑의 경우 근거리 쇼핑이 가능한 편의점과 슈퍼마켓 외에는 큰 매출 감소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강제로 비대면 소비를 접하게 된 소비자는 온라인 서비스의 간편함을 경험하게 되었고, 이는 온라인 서비스의 확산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코로나 종식 이후에도 소비자는 언택트 서비스의 편리함과 신속함을 지속적으로 원할 것입니다. 그러한 소비자의 욕구를 해소하기 위한 방안으로서 언택트 문화는 발전을 이어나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